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저희 고객님 일단 오늘 원하시는 컬러가 어떻게 될까요?
실키 베이지?
시술 이력이 어떻게 되실까요? 음.
탈색했고 팔 개월 전에 블랙으로 덮어.
일단 실키 베이지 같은 경우는 굉장히 밝은 컬러기 때문에 오늘 안에 가능하다라고 확답을 드리진 못해요.
음, 음,
그냥 할 수 있는 한 제가 최대한 이를 갈아서 해볼게요. 그리고 오늘 커트도 같이 예약해 주셨는데 커트는 어떤 느낌으로 원하실까요?
네. 태슬컷처럼 깔끔하게.
깔끔하게? 저 믿나요?
너무 믿어요. <laughs>
알겠습니다. 한번 해볼게요, 고객님. 머리 어떠세요, 고객님?
너무 마음에 들어요.
너무 마음에 들어요?
네. 완전 제가 원하던 색깔
원하던 느낌? 커트는 어때요?
마음에 쑥 들어요.
저 잘했죠? 저 아까 커트 얼마나 집중해서 했는지 알죠?
그니까요.
지금 그냥 화사 그 자체예요, 고객님. 진짜 블랙보다 훨씬 더 피부톤 하얘 보이고 그리고 그냥 너무 잘 어울리고 너무 예쁘고 고객님은 제가 봤을 때 앞으로 잘 못 벗어날 것 같은데 혹시 고객님의 선- 생각은 어떠신지?
<laughs> 저도 그럴 것 같아요.
그쵸? 고생 너무 많았고 믿고 와줘서 너무 고맙고 우리 다음번에 또 만나요, 고객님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고생했어요.
음.